다양한 시즌 단일 영상을 올렸는데 BOE 스쿼드가 생각보다 관심이 많더라고. 또 과거 시즌이긴 하지만 금카로 제작된 지열 시즌 영상도 많은 관심을 주셨길래 두 개를 합쳐봤어. 월금카 BOE 단일 어때? 우선 선수를 확인해보자. 공격수는 눈바페 원터, 공민은 자비처, 사이드는 쿨루셉스키, 단이 올모, 올란치는 라비오와 램지, 수비는 얀 보릴, 그바르디올, 버리우트 라이모. 기퍼는 바워만으로 구성되었다. 주황 로고와 잘 어울리는 금빛 물결. 인겜은 어떨까? 이번 비오이 단일은 스탯도얻고 약발도 얻었어요. 올란치는 약발 신경을 써줘야 해요. 주발 정확도가 지리거든. 사이드에서 올목금카는 몸싸움도 괜찮고 지리는 크로스를 자주 보여줘요. 토트넘의 보석 셉셉이 강한 왼발 슛 가능. 가끔은 은바페의 사이렌을 켜주고 침투 플레이를 노려봐요. 천천히 패스를 돌리면서 빈 공간을 찾아 패스. 대각 디리는 못 참지. 은바페한테 패스. 다시 캡스비한테 오른발은 불안한데 패스. 음바페 슛 보여달라고요. 깔끔하잖아. 가끔은 사이드를 열어서 GTA 크로스를 갈겨줘요. 헤스 플레이로 사이드를 열어주고 한번더 GTA 크로스를 갈겨. 비우 e 에서 가장 좋은 선수들로 제작된 건 아니지만, 선수들 체감은 나름 괜찮았다. 비우티 몇몇 선수들 약발이나 속도는 아쉬운 편, 그래도 스쿼드를 보면 이쁘긴 하더라. 이번 리뷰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번 어떨까요?